자두아빠 치킨 먹자.
현재 <clears throat> 볼링과 야구를 마치고 맛있는 야식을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우리 청년부 삼 조 조원들하고 이렇게 모여서 치킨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치킨을 한번 맛깔스럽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 치킨을 잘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봐. 우와, 음. 이거 봐, 이거 봐.
태어나도 참 심심하진 않겠다.
다 먹지. 이게, 이게 무시를 만드는 거, 무시. 무시.
그럼 이제 내려가나?
내일, 내일 풋살하고, 예배드리고 풋살하고 가려고. 내일 오랜만에 학교 도서관 가갖고, 경기 도서관 가갖고 공부 좀 하다가, 이 학기 때 대학원 갈 거거든요.
강냉이. 어? 강냉이.
그래갖고,
어,
제가 이 강냉이를 한번
일하면서,
어디로?
맛깔스럽게 먹어보겠습니다.
경주?
특수대학원,
그, 그러니까
공대, 공대, 금속 신소재공학과.
그러면 평일날 올 수 있나?
그걸 와야 돼.
와, 빡센데.
수업이 여섯 시부터 아홉 시인데 일주일에 두 번. 근데, 벌써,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 얼굴 왜 이렇게 크지?
그렇게 그렇게. 왜 그래, 마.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진짜.
그래서 그리고 제가 우리 유아보다 머리가 더 작습니다.
근데 머리가 더 길쭉한 거 아닙니까? 너비가, 전장이 더 긴 거 아니에요, 전장. 전체 높이. 머리의 전체 높이.
유알, 유알, 아, 아, 엄마 봐, 엄마 봐, 먹어줘, 먹어줘. 더럽나? 제가 더럽답니다. 요거, 요거 닭똥집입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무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고 있던 치킨 계속 먹겠습니다.
근데 왠지 얘는 편집 안 될 것 같아요.
자기 편집 안 하고 이게.
아, 이게 그냥 이거 그대로 본남이 나올 것 같아 왠지.
마지막 한마디 해줘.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과 좋아요는 따봉!
따봉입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헤어스타일 바꿨어요.
어,
머리 한번 볶아봤습니다. 자두 아빠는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두를 위해서. 우리 자두 이제 두 달 남았습니다. 아, 두 달도 안 넘었구나. 한 달, 한 달 한 보름 좀 남았습니다.
남자.
우리 자두. 자두야, 곧 만나자.